안녕하세요. 미니 인천전시장 장원빈 주임입니다. 오늘은 미니쿠퍼의 새로운 에디션인 로즈우드 에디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우드 에디션은 3도어 75대, 5도어 75대, 총 150대 한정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기존 기본형 모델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쿠퍼 3도어 기본형은 3,180만원, 로즈우드 에디션 3도어는 3,560만원으로 380만원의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미니쿠퍼 5도어도 기본형은 3,270만원, 로즈우드 에디션은 3,650만원으로 똑같이 380만원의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옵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옵션 차이는 스마트키를 가지고 있을 때 오른쪽 사진의 손잡이에 버튼을 통해서 차 문을 잠그고 열 수 있는 Comfort Access 옵션입니다. 두 번째 옵션은 기본형에는 15인치 실버 헬리 스포크 휠이 들어가지만 로즈우드 에디션에는 17인치 투톤 레일 스포크 휠이 들어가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옵션은 기본형에는 1존 수동 에어컨이 들어가지만 로즈우드 에디션에는 운전석과 동승석을 별개로 조절할 수 있는 2존 오토 에어컨이 적용이 된답니다. 로즈우드 에디션에는 2020 미니 클럽맨에만 적용되는 색상인 Indian Summer Red 색상이 적용되었고 피아노 블랙 익스테리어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로즈우드 에디션의 실내 모습입니다. 기본형과 로즈우드 에디션의 가격 차이는 있지만 세련된 색상과 디자인, 그리고 기존의 미니쿠퍼에는 모든 trim에 적용이 되지 않던 Comfort Access가 추가되었고 17인치 레일 스포크 휠과 2존 오토 에어컨까지 실용적인 옵션들만 추가가 되었다는 평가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인 차량의 제원이나 옵션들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진 미니쿠퍼 3도어와 5도어 기본형과 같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오픈 카톡이나 핸드폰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다고 말씀해 주시면 차량 구매 시에 작은 정성이지만 특별 사은품까지 제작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